이천십일 년 유월 십이일 서성봉 담임 목사님의 집에서 세 명의 예배로 시작됐던 베델믿음교회가 창립 십이 주년이 되었습니다. 작은 예배의 씨앗은 함께 모이기를 힘쓰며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우리는 그렇게 세워져 갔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받게 하시고 박해받는 예배자로 부르셨고 말씀으로 양육하고 제자되는 공동체를 세우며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 본질을 향해 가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 십일 서성봉 목사외 여섯 명의 성도가 미국 교회를 빌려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교회 예배당에서 첫 예배를 드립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구일 장년 스무 명, 주일학교 스무 명이 함께 예배드렸고 이천십이 년 삼월 십일일 베델믿음교회 첫 셀 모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창립 일 주년 감사 예배를 갖게 되었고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베델믿음교회 첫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십삼 년 구월 일일 현재 교회가 있는 자이언힐 침례교회에서 역사적인 오전 예배를 시작하게 됩니다. 베델믿음교회는 공동체가 말씀으로 세워져가는 회복 공동체, 말씀대로 사는 예배자가 되기 위한 교회 예배 공동체, 봉사와 나눔을 실천하는 나눔 공동체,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새싹 공동체의 가치를 실천하기 위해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소망을 갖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는 복음을 향한 소망을 갖습니다. 우리는 이 일을 위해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와 선교, 교회를 개척하는 공동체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베델믿음교회는 인도네시아, 필리핀, 파키스탄, 네팔, 아이티, 멕시코 등지에서 고생하시는 선교사님들을 기도와 섬김으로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개척교회의 목회자들을 돕기 위해 매년 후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창립감사헌금은 파키스탄의 핍박받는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섬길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대로 사는 예배자가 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는 교회. 이런 교회가 되기 위해 우리는 오늘도 예배를 위한 봉사의 일들로 섬기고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예배를 위해서 예배부, 새신자부, 관리부, 친교부, 교육부, 회계부 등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을 섬기고 있습니다. 베델믿음교회는 매년 부흥회와 송구영신 예배, 전교인 야외 예배 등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공동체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 그리스도 안에서 나눔의 삶을 위한 지역사회 봉사와 구제의 일을 실천하는 교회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베델믿음교회는 매월 홈리스 사역을 통하여 소외된 이웃들을 위로하고 돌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야드세일 등을 통하여 내 주위 이웃 등과 소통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봉사와 나눔을 실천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 실천하고 있습니다. 베델믿음교회는 믿음의 씨앗인 우리의 자녀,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라도록 교육하고 양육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교회는 영유아부, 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의 교육부서가 있고 한글학교와 월드체인저 등을 통하여 다음 세대를 향한 꿈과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애틀란타에 온 지 이제 이 주가 되어갑니다. 점점 답답한 현실들의 장벽이 앞을 가리는 것 같습니다. 사방이 다 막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늘 잊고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늘로 열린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유일한 길은 기도하는 것임을 다시 배웁니다. 주님은 오늘도 내게 가르쳐 주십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겨운 삶에서도요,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모이는 마음으로, 함께하는 마음으로 모여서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기뻐하기를 결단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기쁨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베델믿음교회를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베델믿음교회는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했던 솔로몬처럼 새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건축 과정 중 교우 여러분들의 사랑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베델믿음교회는 앞으로도 선하고 은혜로운 공동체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성도님들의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